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MLB 메이저리그 십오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구월 육일 토요일 MLB 메이저리그 십오 경기 시카고 컵스 vs 워싱턴. 이 경기는 선발 투수의 안정감과 불펜의 집중력에서 컵스가 확실히 앞선다. 아사드는 타자들의 타이밍을 무너뜨리는 완급 조절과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을 갖추고 있다. 반면 어빈은 제구 불안과 결정구 부족으로 인해 득점권 위기에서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시카고 컵스는 타선의 응집력과 홈 이점을 바탕으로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 그리고 후반에는 불펜이 흐름을 잠그며 경기를 매조지할 가능성이 높다. 이론을 경기는 아사드의 안정적인 제구와 땅볼 유도 능력이 경기 흐름을 지배할 가능성이 크다. 시카고 컵스는 홈 이점을 활용해 타선이 초반부터 점수를 쌓고 후반에는 불펜이 리드를 잠그는 그림을 기대할 수 있다. 반면 워싱턴은 어빈의 커맨드 불안과 불펜 기복으로 인해 경기 전체 흐름을 버티기 어렵다. 결국은 선발과 불펜에서 모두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시카고 컵스 승 강추. 승 일 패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오버 추천. 신시내티 vs 뉴욕 메츠. 이 경기는 선발 투수의 안정감과 불펜의 집중력이 핵심이다. 에보트는 직구 위력이 다소 부족해 강타선을 상대할 때 위기관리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반면 피터슨은 싱커와 슬라이더를 섞어 타자들의 타격 밸런스를 흔들며 긴 이닝을 소화할 수 있다. 불펜과 수비의 뒷받침까지 고려하면 뉴욕 메츠가 초반부터 후반까지 안정적으로 흐름을 이끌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메츠는 작전 수행과 경기 운영 디테일에서도 신시내티를 압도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은 승부처에서 집중력을 놓치지 않는 메츠가 민준킴 같은 변수까지 완전히 제압하며 주도권을 틀어줄 전망이다. 이론을 경기는 피터슨의 싱커와 슬라이더가 경기 초반부터 흐름을 주도할 전망이다. 메츠는 중심 타선과 하위 타선 모두 응집력 있게 득점 루트를 만들어낼 수 있고 불펜이 이를 지켜낼 가능성이 크다. 반면 신시내티는 에보트의 구위 한계와 불펜 불안이 겹쳐 승부처에서 무너질 수 있다. 결국은 선발과 뒷문 모두 안정적인 뉴욕 메츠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신시내티패 강추. 승 일 패 추천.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 언더 추천. 디트로이트 vs 시카고 W. 이 경기는 선발 매치업에서 플레어티의 경험과 구위가 크게 앞선다. 플레어티는 긴 이닝을 소화하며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반면 스미스는 강한 타선을 상대로 무기 부족이 드러날 수 있다. 디트로이트는 타선과 불펜 모두 안정감을 보이며 홈 이점까지 더해져 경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 초반부터 흐름을 선점하는 쪽은 디트로이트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시카고 화이트삭스가 후반에 반전할 여지를 남기지 못할 확률이 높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트로이트는 마지막 순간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며 승부를 굳힐 가능성이 크다. 이론을 경기는 플레어티의 경험이 경기 전체를 안정적으로 이끌 가능성이 크다. 디트로이트는 타선과 불펜에서 확실히 우위를 점하며 리드를 끝까지 지킬 수 있다. 반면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불펜과 수비의 불안으로 후반 버티기가 어렵다. 결국은 선발과 뒷문에서 앞선 디트로이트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디트로이트 승 강추. 승 일 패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언더 추천. 피츠버그 vs 밀워키.
이 경기는 선발의 안정감과 불펜 뒷심에서 분명한 차이가 드러난다. 오비에도는 제구 난조가 반복되면 초반부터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반면 프리스터는 안정적인 직구 마이너스 커브 조합으로 긴 이닝을 소화할 수 있으며 불펜까지 이어지는 전개가 매끄럽다. 밀워키는 타선 응집력과 후반 집중력에서 피츠버그를 압도할 수 있는 구조를 갖췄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밀워키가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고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이론을 경기는 오비에도의 제구 난조가 경기 흐름을 무너뜨릴 수 있다. 밀워키는 프리스터의 안정적인 투구와 응집력 있는 타선, 그리고 믿을 수 있는 불펜으로 승부처를 장악할 전망이다. 반면 피츠버그는 불펜과 수비 집중력 부족으로 반전 가능성이 낮다. 결국은 투수력, 타선, 불펜 모든 면에서 우위를 점하는 밀워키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피츠버그 패 강추. 승 일 패 패 추천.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 오버 추천. 볼티모어 vs 엘에이 다저스. 이 경기는 선발 능력과 불펜 안정감, 타선 응집력에서 모두 차이가 난다. 볼티모어는 크레머가 장타 허용 리스크를 안고 있고 불펜까지 피로 누적이 심각하다. 반면 다저스는 글라스노우의 압도적인 구위와 삼진 능력, 타선의 응집력까지 갖추고 있다. 그리고 경기 후반 집중력 차이에서 다저스가 확실히 앞서며 전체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은 투수진과 타선의 완성도 차이가 승부를 가를 전망이다. 이론을 경기는 글라스노우가 강속구와 탈삼진 능력으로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다저스는 타선의 응집력과 불펜 안정감을 바탕으로 리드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다. 반면 볼티모어는 크레머의 피홈런 리스크와 불펜 피로가 겹치며 경기 후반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결국 투수와 타선 모두에서 앞선 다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그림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볼티모어 패 강추. 승 일 패 패 추천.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 오버 추천. 뉴욕 양키스 vs 토론토. 이 경기는 선발 맞대결에서 구위 대결이 핵심이지만 제구 안정성에서 양키즈가 우위에 있다. 슐리틀러는 강속구와 슬라이더 조합으로 상대 타선을 묶어낼 수 있고 홈 이점을 바탕으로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 반면 가우스먼은 스플리터 의존도가 높아 흐름이 흔들릴 경우 장타 허용 리스크가 커진다. 양키즈는 응집력 있는 타선과 안정된 불펜을 더해 경기 전체 흐름을 자신들의 템포로 끌고 갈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홈에서의 집중력과 불펜 운영까지 고려하면 뉴욕 양키즈가 승리를 거머쥘 그림이 유력하다. 이론을 경기는 슐리틀러의 강속구와 안정된 제구가 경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양키즈 타선은 초반부터 득점 루트를 열고 후반에는 불펜이 리드를 잠그는 전개가 예상된다. 반면 토론토는 가우스먼의 스플리터가 흔들리면 장타 허용 리스크가 커지고 불펜 기복으로 인해 후반에 무너질 수 있다. 결국은 투수력과 홈 이점을 앞세운 뉴욕 양키즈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뉴욕 양키즈 승 강추. 승 일 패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 오버 언더 추천. 마이애미 vs 필라델피아. 이 경기는 타선의 응집력과 불펜 안정성에서 명확히 차이가 드러난다. 마이애미는 중심 타선이 번쩍이는 장면은 있지만 하위 타선이 약해 흐름이 자주 끊긴다. 반면 필라델피아는 전 타순이 고르게 힘을 보태며 경기 내내 득점 루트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불펜과 수비의 집중력에서도 필라델피아가 확실히 앞서 있으며 홈 이점을 가진 마이애미가 이를 상쇄하기는 쉽지 않다. 결국 초반부터 후반까지 경기의 무게추는 자연스럽게 필라델피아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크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애미가 홈에서 반전을 노리려면 중심 타선의 폭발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론을 경기는 양팀 타선의 응집력 차이가 뚜렷하게 드러나는 흐름이다. 마이애미는 하위 타선의 연결 부재와 불펜 기복으로 경기 후반 집중력이 약하다. 반면 필라델피아는 전 타선의 꾸준한 생산력과 불펜 안정감으로 주도권을 놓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 홈이라는 이점을 가진 마이애미조차 타선의 빈틈을 메우지 못한다면 승부는 필라델피아의 흐름대로 흘러갈 전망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마이애미 패 강추. 승 일 패 패 추천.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애틀랜타 vs 시애틀. 이 경기는 선발 매치업에서 크리스 세일의 경험과 구위가 크게 앞선다. 세일은 좌타 상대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고 긴 이닝 소화가 가능하다. 반면 길버트는 장타 허용 리스크 때문에 강타선을 상대로 버티기 쉽지 않다. 애틀랜타는 타선 응집력과 불펜 안정감, 그리고 홈 이점을 바탕으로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시애틀이 후반에 추격할 여지를 남기지 못할 확률이 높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틀랜타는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며 승부를 굳힐 수 있다. 이론을 경기는 크리스 세일의 노련함과 구위가 경기 흐름을 좌우할 가능성이 크다. 애틀랜타는 타선과 불펜 모두 우위를 점하며 초반부터 압도적인 전개를 노릴 수 있다. 반면 시애틀은 길버트가 강타선을 제어하기엔 무기가 부족하다. 결국은 투수력과 타선의 차이를 앞세운 애틀랜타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애틀랜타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템파베이 vs 클리블랜드. 이 경기는 선발 투수들의 안정감에서 차이가 드러난다. 시모어는 다양한 구종 활용과 저항 각도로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지만 윌리엄스는 제구 불안으로 위기에서 흔들릴 여지가 크다. 템파베이는 타선 응집력과 불펜의 집중력을 무기로 경기 흐름을 잡아낼 수 있다. 반면 클리블랜드는 장타 부족과 불펜 기복으로 반전 가능성이 제한적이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템파베이가 초반부터 우세를 점하고 리드를 끝까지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이론을 경기는 시모어의 안정적인 제구와 저항 각도가 경기 흐름을 주도할 전망이다. 템파베이는 초반 득점 루트를 만들어내고 불펜이 리드를 잠그며 안정적으로 승리를 굳힐 수 있다. 클리블랜드는 윌리엄스가 강속구를 던지더라도 제구 불안과 장타력 한계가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 투수력과 타선 응집력, 불펜 집중력에서 우위에 선 템파베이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템파베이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캔자스시티 vs 미네소타. 이 경기는 선발 투수의 노련함과 불펜의 집중력이 핵심이다. 와카는 커터와 체인지업을 섞어 타이밍 싸움에서 주도권을 잡을 수 있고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운영 능력이 돋보인다. 반면 로페즈는 제구 기복으로 인해 경기 초반부터 실점 리스크가 크다. 불펜 안정감과 타선 응집력을 고려하면 캔자스시티가 초반부터 우세를 확보하고 흐름을 끝까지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수비 집중력까지 뒷받침되면 경기 전체의 디테일에서 캔자스시티가 확실히 앞설 수 있다. 이론을 경기는 와카의 노련한 경기 운영과 불펜 집중력이 경기 흐름을 좌우할 전망이다.
캔자스시티는 타선이 다양한 득점 루트를 확보했으며 수비까지 안정적으로 받쳐주고 있다. 반면 미네소타는 로페즈의 기복과 불펜 불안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은 선발과 불펜, 수비의 균형에서 앞선 캔자스시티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캔자스시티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텍사스 vs 휴스턴. 이 경기는 하위 타선들의 활약이 경기 향방을 결정지을 가능성이 크다. 텍사스는 출루 이후 빠른 발과 기동력으로 도루를 시도하며 상대 배터리를 흔들 수 있다. 그리고 스퀴즈 번트와 같은 작은 야구가 승부처에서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 휴스턴은 장타 의존도가 높아 득점 루트가 단조롭고 불펜 기복이 여전히 불안 요소다. 결국 치열한 타이밍 싸움과 작전 수행 능력에서 앞선 텍사스가 경기 흐름을 주도할 수 있다. 이론을 경기는 하위 타선의 생산성과 작전 야구가 흐름을 좌우할 가능성이 높다. 텍사스는 기동력과 응집력으로 득점 루트를 다채롭게 만들 수 있으며 경기 후반에는 불펜이 리드를 지켜낼 수 있다. 반면 휴스턴은 불펜 기복과 하위 타선 침묵이 발목을 잡을 수 있다. 결국은 전술적인 디테일과 응집력에서 앞선 텍사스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텍사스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세인트루이스 vs 샌프란시스코. 이 경기는 선발의 안정감과 불펜의 뒷심에서 차이가 드러난다. 맥그리비는 땅볼 유도 능력과 위기관리 능력이 돋보이지만 시모어는 제구 불안과 장타 리스크가 뚜렷하다. 세인트루이스는 타선의 응집력과 불펜의 뒷심으로 경기 전체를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 반면 샌프란시스코는 공격 루트가 제한적이고 불펜 기복이 겹쳐 후반 집중력이 떨어질 위험이 크다. 그래서 전체적인 균형과 경기 운영 능력에서 세인트루이스가 앞서는 그림이다. 이론을 경기는 맥그리비가 땅볼 유도와 긴 이닝 소화로 안정적인 운영을 가져갈 수 있다. 세인트루이스는 중심 타선의 장타력과 하위 타선의 연결 플레이가 동시에 살아나며 득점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샌프란시스코는 시모어의 제구 불안과 불펜 기복으로 경기 후반 집중력이 약화될 위험이 크다. 결국 전체적인 균형과 운영 능력에서 앞서는 세인트루이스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그림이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세인트루이스 승 강추. 승 일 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콜로라도 vs 샌디에이고. 이 경기는 선발 투수의 구위와 불펜 안정감에서 분명한 차이가 드러난다. 프리랜드는 고지대 특성에 따른 장타 허용 위험이 크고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제구가 흔들리는 경우가 많다. 반면 피베타는 탈삼진 능력을 앞세워 득점권 위기에서도 흔들림이 적다. 샌디에고는 응집력 있는 타선과 안정적인 불펜을 더해 전체 경기 흐름을 지배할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전력 차이가 더 뚜렷하게 벌어질 수 있다. 이론을 경기는 프리랜드의 구위 저하와 홈구장의 특성으로 인해 장타 허용 위험이 크다. 샌디에고 타선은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공략하며 점수를 쌓을 수 있고 불펜이 이를 지켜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콜로라도는 선발과 불펜 모두 흔들릴 여지가 커서 경기 흐름을 버티기 어렵다. 결국은 투수력과 불펜, 타선 응집력에서 확실히 앞선 샌디에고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콜로라도 패 강추. 승 일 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엘에이 에인절스 vs 애슬레틱스. 이 경기는 선발 매치업에서 소리아노의 구위와 경험 차이가 크게 드러난다. 소리아노는 강속구와 슬라이더로 타자들을 압도할 수 있는 반면 바넷은 경험 부족으로 쉽게 흔들릴 수 있다. 에인절스는 타선과 불펜의 응집력에서 확실히 우위를 점하며 홈 이점을 살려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애슬레틱스가 후반에 반전을 만들기는 어려워 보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인절스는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며 승부를 굳힐 수 있다. 이론을 경기는 소리아노의 강속구가 경기 초반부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에인절스는 타선과 불펜이 안정적으로 뒷받침하며 리드를 지킬 수 있다. 반면 애슬레틱스는 경험 부족한 선발과 불안한 불펜, 수비 약점으로 승부처에서 버티기 어렵다. 결국은 전력 균형에서 앞선 에인절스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엘에이 에인절스 승 강추. 승일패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애리조나 vs 보스턴. 이 경기는 선발 매치업과 불펜의 안정성에서 뚜렷한 차이가 드러난다. 로드리게스는 초반 안정감은 있지만 중반 이후 흔들리는 패턴이 반복된다. 반면 톨리는 구속과 구위 모두 안정적이며 삼진 능력이 있어 실점 억제가 가능하다. 보스턴은 타선 응집력과 불펜의 집중력을 무기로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고 경기 흐름을 이어갈 힘이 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보스턴이 원정임에도 불구하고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이론을 경기는 로드리게스가 중반 이후 흔들릴 가능성이 크고 애리조나 불펜이 불안한 만큼 보스턴 타선이 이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보스턴은 톨리의 삼진 능력을 앞세워 실점을 최소화하고 후반에는 불펜이 리드를 잠그는 전개를 기대할 수 있다. 결국은 선발 불펜 타선 모든 면에서 우위에 있는 보스턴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요약. 승패 애리조나 패 강추. 승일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